이천이십삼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기원 범국민 릴레이 인터뷰 그 다음 주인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친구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 덕진중 일 학년 임지현이라고 합니다.
네, 지현 친구 만나서 반가워요.
네.
우리 친구는 혹시 이천이십삼 년에 어, 전북 새만금에서 세계 잼버리 대회 열리는 거 혹시 알고 있어요?
아, 모르고 있었어요.
모르고 있었어요.
네.
네, 지현 친구와 같이 전 세계 청소년들 오만여 명이 모여서 이번에 국제 교류 행사, 각종 문화 교류 행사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것을 성공적으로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인터뷰 진행하는데 혹시 지현 친구는 잘 모르지만 응원 한마디 해줄 수 있을까요?
어, 많은 청소년들이 참가하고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어요.
네, 고마워요. 네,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화이팅 외쳐볼게요. 이천이십삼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기원 화이팅!
화이팅!
네, 이천이십삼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기원 범국민 릴레이 인터뷰 후에 혹시 친구 다음 주자 추천해 주실 수 있어요?
아, 네. 저, 저희 학교 덕진중 이 학년의 조준범 선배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덕진중 이 학년의 우리 조준범 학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